네, 이번에는 세상의 모든 경제 이슈를 알려드리는 시간이죠. 경제 언박싱 코너입니다. 오늘은 에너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에너아이디어 컨설팅 김희집 대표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국제 유가부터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네. 네네.
요 며칠 좀 일시적으로 하락을 보이긴 했지만 대부분은 이제 이 추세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지금의 흐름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어제 사실 그 사우디아라비아가 그 100만 배럴 감산, 하루 100만 배럴 감산을 어제 발표하면서 9월에도 어제 한 2% 정도 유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러시아도 마찬가지로 한 30만 배럴을 9월 달에 감축하겠다. 그래가지고 어제 유가가 상당히 오른 그런 상태인데요.
예.
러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 특히 뭐 사우디아라비아죠.
그렇죠.
두 국가는 이 유가를 상당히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상당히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분간 유가는 비록 수요는 많이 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공급 측에서 인위적인 조정을 통해서 당분간 좀 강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군요. 사우디 최대 산유국이고 오펙을 주도하는 나라인데 오펙이 늘 이제 감산한다, 증산한다 이거를 굉장히 할 때 보면 굉장히 뒤에 어떤 많은 스토리들이 숨어 있잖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네.
최근에 보면 지금 WTI 기준으로 80달러 말씀하신 대로 이제 81달러가 넘어갔는데 물가 상승 압력의 결과로 돌아올 수 있는 사실은 뭐 귀결이 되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유가가 내년 2분기 가면 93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유가 전망 일단 좀 전망을 해주시고 제가 궁금했던 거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그래 주십시오.
예, 예,
네. 유가는 지금 이제 작년 2월에 이제 상당히 높아졌었다가 100불까지 갔었다가
예, 예,
네.
다시 쭉 내려왔다가 이제 다시 60불대, 70불대 있다가 지금 이제 80불대 올라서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지금 중요했던 것은 사실은 수요 부분인데 수요는 사실 그렇게 아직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있고 또 특히 중국의 회복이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수요는 늘지 않았는데 다른 원자재 대비 석유가 가격이 많이 안 올랐으니 사우디와 이 러시아는 또 두 국가는 이제 돈을 좀 재정적으로 필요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네, 아, 요즘에 돈 많이 쓰고 있잖아요. 엄청난 SOC 공사를 하면서. 그렇죠.
네옴시티라든가도 하고 있고 러시아는 뭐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전비 때문에 비용이 많이 필요하니까 이 유가를 상당히 유지하고자 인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쟁 전비 돈, 그렇죠. 예. 그런 배경이 있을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그 전쟁 얘기해 주셨는데 이게 전쟁이 사실 생각보다 이렇게 길어질 거라고 이제 많이 생각을 못 했잖아요.
네네.
이게 전쟁이 길어지고 있는 거는 에너지 시장에서 지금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보세요?
네네네. 네네. 네, 상당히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사실 그 석유, 특히 그 가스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줬습니다.
네.
그렇죠. 뭐 동유럽, 서유럽 쪽으로 나가는 LNG 가스가 막느니 뭐 공급하느니 마느니 그것 때문에 그렇죠.
유가도 많이 올랐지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가스는 뭐 그전에는 2불까지도 떨어졌던 것이 거의 뭐 80불, 90불까지 올랐기 때문에 그 현물 가격이
네.
예.
상당히 그 유럽 쪽에서는 에너지 위기를 가져왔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유럽은 지금 그 가스에 대한 위기를 벗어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이제는 좀 안정화된 그런 부분인데요. 하지만 올 겨울이 만약에 또 추워진다면 또 가스 가격이 좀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경제에는 상당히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군요. 이게 원래는 그래서 유럽 국가들하고 러시아를 포함해서 우크라이나를 포함해서 에너지 조약까지 맺어졌잖아요. 이게 제가 기록을 보니까 94년에 리스본에서 50개국 이상이 어떤 일이 있어도 에너지를 차질 없도록 공급하자 이렇게 협약을 했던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이거 협약 안 지키고 있는 거지 지금요.
네네네. 그렇죠.
LNG를 끊고 일련의 행동들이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급기야는 이제 공급을 줄이면서 유가를 올리고 조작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시장 조작을 하는 거죠. 가격 조작을 하는 건데.
네네.
그렇게 되면 러시아의 이 가스 공급하고 이렇게 되고 심각하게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아, 이렇게 에너지를 일부 국가에다가 이제 의존을 하기보다는 이제 뭔가 대체 에너지를 하든가 자립도를 높여야 되겠다.
네네. 그렇죠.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많은 국가가 이번 그 유럽의 사태를 보고 나서 이 에너지 안보에 대한 인식을 굉장히 심각하게 느끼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에너지 자립을 하는 것이 아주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뭐 유럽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폐지를 하고자 했던 원자력을 다시 많이 부활시키고 많이 짓고자 하고 있고요.
예. 음. 음.
또 두 번째로는 태양광, 특히 그 해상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를 아주 집중적으로 많이 육성하고 있습니다.
예. 재생에너지. 예.
그것은 이제 어느 나라나 있는 그런 에너지이기 때문에 사실 그 수입하는 석유, 가스, 석탄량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에너지의 93%를 수입을 하고 있는데
맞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말씀하신 그런 자립 같은 부분에서 우리나라도 그게 해당이 될까요?
네네.
우리나라에서 자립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아, 네. 아주 그 중요한 저희들한테는 포인트인데요.
예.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는 93% 에너지를 수입하고 있고, 작년에는 우리나라가
네.
음.
석유, 가스, 석탄에만 247조, 외화를 유출을 했습니다.
음.
엄청난 돈을
엄청나네요, 정말.
맞네.
네.
우리나라가 해외에 지급하고 있는데요.
예.
네.
예, 예.
따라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에너지 안보, 특히 에너지 자립을 했을 때 있는 경제적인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서 그 어떤 나라보다도 원자력, 또 태양광, 풍력, 해상 풍력 이런 부분들을 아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국가고, 그것을 많이 하면 에너지 자립도가 높아지고
맞아요.
네.
에너지 해외 수입은 아주 급격히 줄어서 우리 경제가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러려면 이제 구체적으로 <laughs> 어떤 에너지를 개발을 하고 대체를 해야 되고 전략적으로 키워야 되는가 이 문제가 남는데 제가 실례지만 교수님 저기 이력을 저기 대표님 이력을 보니까 뭐 서울대에서 이 관련된 그 강의도 하셨고 35년째 에너지 산업만 연구하셨고 미국 업체죠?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글로벌 컨설팅지 액센추어에서 에너지 산업 부문 자문까지 하셨는데 이게 굉장히 전문가세요.
네네네.
제가 보니까 그냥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데 한국 정부가 나아가야 될 에너지, 대체 에너지 전략 어떻게 보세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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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첫 번째는 유럽과 마찬가지로 저희도 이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기 위해서 원자력, 그다음에 태양광, 풍력을 집중적으로 많이 더 해야 합니다.
네.
음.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건 탄소 중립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에너지 자립에도 도움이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것이 제가 보기에는 이번 산업부에서도 제11차 전력 수급 계획에서
네.
네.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룰 것인데, 전력 수요는 오히려 더 많이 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용인의 반도체
그렇죠. 예.
아, 그렇죠.
클러스터를 짓고자
그러니까요.
예, 예.
하잖아요. 그 반도체 클러스터가 약 10기가에서 12기가, 지금 우리나라 전력의 거의 한 10% 정도,
음.
아,
음.
그 정도를 추가로 필요로 하는 부분이고,
그렇군요.
음.
네.
또 뭐 전기 자동차라든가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많은 전기 기기들이 늘면서 전기에 대한 수요 증가가 획기적으로 늘 것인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부분을 석유, 가스, 석탄에 의존해서는 어렵고요.
음. 네.
음.
원자력을 늘리고 또 재생에너지를 늘리고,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사실 우리나라가 과거 석유, 가스 해외 자원 개발은 좀 약합니다.
예. 음.
우리나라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전력 부분은 우리가 아주 잘 운용하고 또 발전, 또 송전, 배전 이런 역량이 아주 뛰어납니다.
음. 네.
이 뛰어난 역량을 갖고 저는 해외 시장에 적극 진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음.
전력산업은 해외에 나가서 저희가 발전소를 건설하고 송전 배전선을 건설하고 또 태양광 풍력을 구축하고 또 우리가 잘 아는 배터리, 또 양수 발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음. 음. 예. 음. 네.
그것들을 우리가 해외에서 한다면 저는 상당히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음.
마침 전 세계가 이런 전력 인프라를 새롭게 구축하는 붐이 일고 있습니다.
예. 네.
뭐 미국, 유럽, 또 앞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또 인도네시아는 신수도를 이전하기 때문에 아주 붐이 일고 있고요.
음. 예. 그렇군요.
중동에서도 이 재생에너지가 많아지면 송전 인프라가 굉장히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겠군요.
음.
엄청난 인프라가 지금 새롭게 구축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전력산업은 아주 황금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다.
음. 음. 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한국전력도 거기서 역할을 좀 할 수 있는 건가요?
할 수 있고요.
네.
뭐 이미 요즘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른 효성중공업이라든가 LS전선이라든가 네, 그런 전력기자재는 최근에 뭐 두세 달 사이에 뭐 50% 이상 주가가 올랐는데 앞으로 그런 회사들이 중심이 돼서 한국전력 발전공기업과 함께 또 한국수력원자력, 원자력 수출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유틸리티 그쪽. 예. 음. 음. 네. 그렇죠.
그런 부분이 된다면 우리나라 경제에 상당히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국전력 오랜만에 칭찬하기 들어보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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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그러세요?
예.
그 대표님, 그러면은 원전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 게 이 원전이 사실은 이렇게 정권에 따라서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씩 좀 다른
네. 네네, 네네. 네네.
아유, 그거 저도 할 얘기
것 같기도 하고.
네네.
많아요. 진짜 교수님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진짜.
그래서 어려워요.
<laughs> 그러세요? 네네.
이게 일반 이제 시청자분들이 그냥 보시기에는 그래서 어떤 시각을 좀 갖고 계시는지 좀 먼저 듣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원자력이 굉장히 정치적 이슈가 돼버렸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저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게 그럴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것은 그 과학적인 합리적인 논의 끝에 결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네.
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과학자들에 의해서
예. 예.
그렇죠.
또는 정책 결정자들에 의해서 합리적인 논의가 되고 이제 결정이 돼야 되니까 좀 정치 영역에서는 좀 벗어나고 이것을 전문가들에게 좀 과학자들에게 과학적인 논의로 좀 맡겼으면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예. 예.
원자력이 뭐 폐기물 문제도 있고 뭐 아주 드물지만 사고 났을 경우 큰 희생이 있지만
예.
예.
과학적인 그런 여러 가지 노력으로 거의 완벽하게 많이 잡힌 것으로 그렇게 짚어지고 있는데요.
음.
또한 중요한 것은 이 원자력이 굉장히 그 경제성이 높고 그다음에 오히려 많은 그 환경 오염도 줄여주는, 예를 들어서 석탄, 석유가스 매년 247조 저희가 수입해서 떼고 있는데 그것들을 아주 급격히 줄여주는 역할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이런 과학자들에게 좀 맡기셔가지고 논의를 해서 결정을 하면 좋겠는데, 전 세계적으로는
음. 예.
네.
지금 다시 원자력을 많이 짓고자 하고 있고요.
네.
오히려 우리나라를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다른 나라는 원자력을 짓고 싶어도 다 기술이 없고 다 수입을 해서 져야 되기 때문에 많은 돈이 나가야 되는데
기술이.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네.
우리나라는 이 세계에서 압도적인 상당히 뭐 3위 안에 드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고 오히려 우리가 해외 수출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
네. 그렇죠. 예.
제가 최근에 방문했던 미국, 유럽, 뭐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국가들 봐도 전부 원자력에 대해서 상당히 질문을 하시고 앞으로 많이 하고자 하는 의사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유가는 오르고 전기값은 당연히 유가가 오르면 오를 수밖에 없고 원자력을 키워서 어떻게든지 이걸 상쇄를 하고 대체 에너지를 갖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전력 수요는 많이 늘고.
앞으로 지금 AI 시대나 챗GPT 시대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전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돌리려면 전기 엄청 많이 들고 갈수록 아마 이거
음.
맞습니다.
교체되면서 전기 많이 들고 할 텐데.
네, 네. 또 원자력도 많이 하지만 또 태양광 해상풍력도 많이 해야
예.
아.
됩니다.
그렇죠. 예.
그것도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데 최대한 하고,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무공해 에너지 뭐.
또 서로 보완되는 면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고요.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전력 송배전선도 많이 추가 건설이 필요하고, 특히 원자력과 재생에너지는 약간 경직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죠.
즉 우리가 원할 때 꼭 생산하는 게 아니라서 이것을 전력을 많이 생산했을 때 저장했다가
음. 음.
아.
필요로 할 때 우리가 쓰게 해주는 배터리,
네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양수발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음, 음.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저희가 또 보급해서 우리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전력을 쓸 수 있도록, 전력도 굉장히 많이 생산하지만 또 그것이 편안하게 우리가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그 유연성 자원을 갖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고, 전 세계적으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 되고 있어서 우리나라 한국전력을 비롯해서 발전공기업, 전력 기자재 기업들한테는 아주 좋은 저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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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표님 이력을 보니까 에너지위원회?
아, 네네네.
예, 소속 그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정부 에너지위원회가요.
예, 예.
에너지 쪽 저희 정책 결정하는 최고 그런 위원회인데요.
네.
그러시군요.
산업부 장관님께서 주재하시고 뭐 기재부, 환경부 이렇게 다 들어오셔서 같이 이제 의사결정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에너지 정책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고 우리가 대한민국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에너지 산업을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느냐, 그것을 협의하는 그런 위원회고요.
예. 음.
한 한 달 내지 한 달 반에 한 번씩 열리면서 저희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좋은 정책을 많이 내시고 계신데요.
네.
지금 정부가 2030년까지 원전을 10개, 10기라고 하죠. 10개를 <clears throat> 수출하겠다, 이 목표를 내셨는데 어디로 수출합니까, 그럼?
네네. 네네. 지금 수출 유망 후보지는 유럽의 우선 체코, 폴란드가 굉장히 앞서가 있고요.
예. 음. 네.
거기 말고도 이제 핀란드, 영국, 네덜란드 다 원전을 또 하고자 하는 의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물밑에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그 외에도 뭐 루마니아라든가 또 심지어는 아시아 지역에서도 베트남, 아까 말씀드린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쪽에서도 이제 약간 타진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예. 음.
저희가 중동에서 UAE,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저희가 굉장히 큰 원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에미리트.
예.
그렇죠.
그쪽 국가 입장에서 보면 전력의 25%를 공급하는 거대한 그런 시설인데요.
어허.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됐기 때문에 또 중동 지역에서도 또 여러 가지 요청이 오고 있는데, 원전 수출을 잘하기 위해서는
예. 예. 음.
네.
우선 저희가 현재 미국과 약간 이슈가 되고 있는 그 IP 이슈가 있습니다. 지적재산권 이슈가 있는데 그것을 좀 잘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예.
그것이 정리되면서 하면 대한민국 기업이 압도적으로 특히 한국 수력 원자력을 비롯한 대한민국 기업이 프랑스나 미국 기업 대비 원가가 한 반 이하고
네네.
오.
공기도 뭐 반 이하고 최근에 그 트랙 레코드를 보면
그렇군요.
그렇군요.
압도적으로 우수하기 때문에 상당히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석유가 드글드글한 아라브아미레이트에서도 원자력을 <laughs> 참
그렇죠.
맞습니다.
대단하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원자력을 써서 저렴하게 전기를 공급하고 남은 석유를 수출해서 돈을 벌겠다는 게 거기 전략이죠.
네. 하, 그렇군.
사우디아라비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말 되네요. 예.
네,
또 그것도 그렇게
예.
네.
되는군요.
그렇게 원유가 많은 나라가.
왜냐면 자기네들 석유를 비싸게 떼서 전기를 생산하지 말고 저렴하게.
그렇죠. 부가가치를 그렇죠. 뭐, 그 생각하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에너지 수출을 하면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수출의 어떤 영향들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아, 맞습니다. 제가 에너지 그 프로젝트 사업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예.
네.
우리나라가 발전소를 짓거나 송전선, 배전선을 짓고 또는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 기자재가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공개 경쟁을 하면 퀄리티가 좀 낮아도 중국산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경쟁에 조금 밀릴 수가 있거든요.
예.
하지만 우리나라가 패키지 수출이라 그래서 발전소를 건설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렇죠.
음. 음. 디폴트로 따라가는 것들.
대한민국 기자재들이 많이 같이 가기 때문에 수출의 볼륨도 늘어나고 또 사실 프로젝트 사업이 굉장히 수익성이 좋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또 오랜 기간 운영을 하면서 저희가 거기서부터 부를 창출하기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운영을 해주면서 전기 요금을 저희가 받아 챙기는 그런 모델이
음.
또 그렇게 되군요.
가능합니다. 그렇죠. 일시적인 수출이 아니라 그래서 뭐 장기적인 구독 서비스 비슷한 형태로도
예.
예, 유지 보수 서비스.
갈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예.
네. 그래서 좋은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 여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뭐 좋은 얘기 많이 했는데 혹시 뭐 또 질문하실 거 있으실까요?
아, 너무 많은 말씀을 들었고, 이 에너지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
<laughs>
네.
이제 원자력과 관련된 거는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정치적인 이슈하고는 엮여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미래 에너지로 더 안전성을 보강하고 기술을 관심을 가져줘야지 안전성도 높아질 거 아닙니까? 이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그렇죠.
그렇죠.
안전성 얘기 아니에요. 안전성 그리고 뭐 한반도 비핵화는 차차하고라도 안전성이 기술 얘기인데 기술은 우리가 세계 최고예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 기술을 사장시키거나 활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한국 수력 원자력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과잉이다 싶을 정도로 사실 안전에 대한 투자를 엄청 하고 있습니다.
예.
세계 수준 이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굉장히 금연은 신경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원회 활동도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깊이가 다른 경제 뉴스 연합뉴스경제TV 경제 언박싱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훈, 고맙습니다.
성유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없는 위기 속 기회는 언제나 숨어 있습니다. 성공한 투자 고수들과 나눈 투자의 철학. 다가올 기회를 잡아내는 부의 만찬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푸짐하게 한상 차려놓았습니다.